배우 서효림이 밥상 차리는 남자 첫 회부터 맞춤형 캐릭터로 남다른 존재감을 발휘했다. 서효림은 지난 2일 첫 방송된 MBC 새 주말 드라마 밥상 차리는 남자 연출 주성우, 극본 박현주에서 철부지 주부 하연주로 등장. 톡톡 튀는 매력을 한껏 발산해 눈도장을 찍었다. 이날 서효림은 미워할 수 없는 귀여운 마마걸 연주로 완벽 변신했다. 연주는 시아버지 이신모 김갑수 분의 퇴임식에 참석하기 위해 미니 드레스를 차려 입었고, 춘옥은 그런 연주에게 너는 정말 돌돌아이야, 사람 인형이라며 인형 미모를 칭찬하는 등 폭소를 유발하는 대화를 주고받으며 유쾌한 호흡을 과시했다. 살림 실력은 빵점이지만 껌딱지처럼 남편 이소원 박진우 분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애정 만점 아내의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. 시아버지의 퇴임식 현장에서 인증샷을 촬영하고 정작 퇴임식이 끝나갈 무렵엔 침을 흘리며 조는 등 심상치 않은 철부지의 모습으로 유쾌한 분위기를 이끌어내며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다. 서효림은 연주 캐릭터에 어울리는 화려한 의상과 목선이 드러나는 러블리 펌 헤어로 발랄한 매력을 십분 살려내는 등 첫 회부터 매력적인 캐릭터의 탄생을 알렸다. 김수정 기자 swandive@tvreport.co.